삼재가 바뀌잖아요.
그쵸, 내년이면 이제 바뀌는.
그렇죠.
네네.
바뀌는데 제가 알기로는 원숭이띠랑 용띠랑 쥐띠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삼재라고 하면 다 안 좋은 건데 일단은 삼재 무조건 안 좋은 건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음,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지는 않아요, 피디님. 삼재라고 해서 뭐 어떤 분들은 저 복삼재라고 하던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보니까 복삼재라고 하는 거는 솔직히 그냥 평범하게 평타치고 가는 거를 복삼재에 포함을 시켜요.
어.
삼재에는 이렇게 뭔가 반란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네.
변화도 많이 일어나고 손해보는 것도 많고 안 좋으신 분들은 몸을 다친다거나 뭐 이런 게 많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너 삼재니까 뭐 점 빼라 뭐 그게 액땜하고 넘어가자는 얘기거든.
아.
미리미리 크게 부딪힐 거 조금 액땜하고 넘어가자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데 삼재라 그래서 다 안 좋진 않아요.
네. 네.
그 해운년과 맞닥뜨렸을 때 안 좋으신 분들은 있죠.
음.
해운년과 맞닥뜨린다라는 게 이제 우리가 자축, 임유 이렇게 다 따져봤을 때 안 좋은 해운년과 그 달에 맞닥뜨렸을 때 그때 안 좋다면 안 좋죠, 사실상.
네. 네. 지금 이제 예를 들어 삼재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어쨌든 삼재풀이라는 행위를 하잖아요.
네, 하죠.
그런 행위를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 건지. 네.
미리미리 아까 말씀드렸던 액땜도 미리미리 하잖아요.
네.
삼재를 미리미리 풀어놓는 거예요. 정월 왜 정월달이나 아니면 뭐 동지달이나 빨리 하시는 분들은 동지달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음. 네.
미리 이제 삼재 기운도 빨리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올 하반기부터 빨리 들어오시는 분이 있다고.
네.
무속이나 무속인들이 거의 대개 보면 추석 다음 날부터는 하반기로 접해버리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음력으로 따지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양력으로는 벌써 그 가을이 돼버리니까.
네.
그렇게 따졌을 때는 하반기에 미리미리 풀어놓는 거예요. 먼저 들어, 먼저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 삼재가.
아.
똑같은 나이고 똑같은데 그분이 먼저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요.
네.
삼재 기운의 여파가 빨리 들어와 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미리 그래서 빨리빨리 풀어놓는 거예요. 동지달에 해야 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동지달에 풀어놓고, 또 정월달에 하는 분들은 정월 보름 되기 전에 빨리 풀어놓으시는 분들이 있고 그런 거지.
어, 어, 네. 네. 네.
들어올 때 치고 들어오고 나갈 때 치고 나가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드는 삼재 때는 괜찮았어요.
네. 네.
뭐 승승장구도 했고.
근데 딱 나는 삼재에 치고 나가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무서운 게 이게 해운년이 매 바뀌잖아요. 매 해년마다.
네네네.
그 해운년을 무시 못하는 거예요. 해운년에 내, 나와 맞는 이 운기가 무시를 못해요.
음. 음.
정말로. 그래서 사람들이 일찍이 삼재를 푸는 거고, 안 좋다 그러면 일찍이 뭐 부자, 하다못해 부적이라도 지니고 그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 없다 이건 거지.
음. 네. 네.
근데 올해 만약에, 그러니까 내년에 삼재가 있으신 분들이 올해 정말 너무 고생도 많이 했고 뭐 일도 많이 했고 막 그래.
네.
그만큼의 노력의 대가를 그때 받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근데 또 반면에 안 좋으신 분들은 또 안 좋아요.
아.
그러니 무속인 선생님들이 늘 얘기하잖아요. 저희 뭐 개인적인 의견이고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부분인 거예요.
그쵸. 어.
하나하나씩 다 풀어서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많거든.
네.
그래서 삼재라고 치면 이 그 세 띠에 거기에 그 속하시는 분들은 무속인 선생님들 찾아가거나 혹은 그거를 모집을 할 때는 이렇게 제가 집도 모집을 할 때는 분명히 그거 다 띄워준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럴 때 그냥 다 같이 모여가지고 삼재풀이하고 정월달 행사를 하는 거고, 칠석달, 뭐 칠석맞이, 백중행사 다 그래서 그렇게 다 하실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미리미리 맞고 가는 거예요.
아.
안 좋은 거는. 그래도 그때 되면 아 내가 이때는 안 좋았지, 안 좋구나 라는 거는 알 수는 있지 않냐 이건 거지.
아.
모르고 생뚱맞게 당하면 그것만큼 황당한 것도 없고 진짜 생뚱맞게 맞으면 어지럽거든요.
네.
근데 미리미리 알고 있으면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인 거지.
그죠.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